안녕하세요. 엠엔엠티비의 예람입니다. 제가 오늘은 헤드폰하고 이 닌텐도가 고장나긴 났는데 제가 이거를 고쳐, 고쳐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거를 계속 이걸 밤새도록 고치려고 해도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한번, 한번 고치러 가볼까요? 고고싱! 자, 제가 이제, 이제 이렇게 주머니 칼하고, 주머니 칼하고 이거하고 주머니 칼을 가져왔는데요. 제가 이제 이걸로 고쳐보려고 합니다. 일단 헤드폰 먼저 고쳐봐야겠죠? 한번 고치러 가볼까요? 고시! 자, 제가 여기에 이렇게 칩을 가져오고 주머니 칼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이제 이거를, 이거를, 이거를 어떻게 빼야 되지? 이거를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있거든요. 일단 이걸, 일단 칩을 이렇게 빼는 것을 먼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칩 이게 하는 데가 어디 있냐면 이게 여기 있네요. 제가 이거를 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부러지겠지? Oh my God. 아, 이게 휘어버렸어요. 어쩌지 이게? 아, 휘어버렸는데요 이게? 이거를 안 되네. 아, 이거 부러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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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이제 어떡해. 아, 안 나? 안 나왔네요. 그러니까 일단 이거를 이렇게 켜봐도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닌텐도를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제가 이렇게 고치면 됩니다. 이거를 이렇게 고치면 되는데 이걸 충전기를 찾아야 되는데 배터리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여기는 엄마가 옛날에 사용하던 칩인데 뭐야 그 마리오 그거. 일단 이거를 장착해주고 띵! 오케이. 이렇게 해서 막 여기에 되게 다양해요. 여기 펜도 있고요. 펜도 있고 진짜 다양해요. 이 만화책에서 본 느낌인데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그냥 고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 영상이 어떠셨나요? 혹시, 어, 혹시 이 충전기를 어디 있는지 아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엠엠티비의 예람이었습니다. 안녕. 바이바이.